인천 아시안게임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서는 해외 관광객 유치가 참 중요한데요. K-팝 스타들이 본격적으로 대회 알리기에 나섰습니다. 베트남 하노이에서 김기범 기자가 보도합니다.
2019년 아시안게임 개최지인 베트남 하노이가 K-팝 열기에 휩싸였습니다. 인천 아시안게임 홍보대사 JYJ의 공연에 현지 팬 3,500여 명이 몰렸습니다.
JYJ Fighting! I love Korea.
모두가 하나 되자는 대회 공식 응원과 온리원이 울려 퍼지면서 열기는 최고조에 달했습니다. 내년 9월 열리는 인천 아시안게임의 가장 큰 고민은 해외 관광객 유치입니다. 이 때문에 대회 조직위는 K-팝 등 한류 콘텐츠를 앞세워 아시아 전역에 대대적인 홍보 행사를 열고 있습니다.
동남아 아시아 각국에서 많은 손님들이 오시게 할 것인가에 우리는 주목하고 있는데, 그 방편으로는 우리 한류 스타들을 동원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생각해서.
조직위는 다음 달 중국 광저우에서 홍보 행사를 열고 아시안게임 붐 조성을 이어갈 계획입니다. 아시아를 강타한 한류 열풍 속에 내년 인천 아시안게임에 대한 기대감도 서서히 높아지고 있습니다. 하노이에서 KBS 뉴스 김기범입니다.